왜 일진들 패션 욕을 먹고 왜 찌그러지겠어 눈살이. 바로 이 명품 티에다가 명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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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명품을 그냥 도배를 해버리니까 이 망치가 그냥 빵 까버려야 되는 거야. 이 개놈 새끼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쩡대로 패션 생활의 쩡대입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바로 일진들한테 패션 제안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너무 화가 났었어요. 제가 작년에만 일진 섭외까지 하면서 난리가 났었는데 오늘은 일진들한테 제발, 아직 이제 더워지고 있죠. 곧 여름이 되는데 또 형광 반바지 그놈의 형광이 개놈 새끼들, 형광 못 입게 이번 여름에는 어떻게 입을지 또 똑같이 일진들이 그렇게 입을까봐 일진들한테 패션 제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하는 게 뭐 누가 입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 일진 친구들이 옷의 소비가 돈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입는 친구들이라든지 일진들이라든지 일진들 앞에서 몰래 틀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일진들의 패션, 뭔지 알죠? 간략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일진들 뭐 이런 느낌들, 형광바지에 언더아머에다가 구찌 클러치 뭐 이런 느낌들, 이런 느낌들. 사진은 뭐 이제 인터넷에서 제가 떠왔는데 다 아시죠? 이런 느낌들로 입어요 우리 일진 친구들이. 야, 이런 Just do it이다 이런 느낌들, 이런 느낌. 신세로이님이 또 만드신 이미지겠죠. 이런 느낌들로 굉장히 괜찮은 브랜드고 예쁘고 그 다음에 뭔가 그 비싸, 싸지가 않아. 요런 느낌들의 옷들인데 또 요즘 일진들이 좀 요런 식으로도 입고, 요런 <laughs> 이건 좀 과했죠. 요건 좀 과했는데 요런 느낌들, 요런 느낌들, 요런 느낌들. 이 뭐야 이거는? 요거는 이제 와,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일렬로, 그놈의 놀이터. 이 놀이터에 일진들이 왜 이렇게 놀이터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일진들이 이런 식으로 입고 이제 유튜브 댓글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아직도 많이 달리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클러치는 아이템 자체가 고급스러운 느낌 나게 입어야 어울리는데 급식이 기능성의 레깅스인지 청바지인지 구분도 안 가는 거 쳐입고 들고 다니니까 그렇게 족같을 수가 없어. 맞아요. 클러치 같은 경우, 그 클러치도 제가 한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그렇게 그냥 반바지나 이 클러치 같은 경우는 아이템 자체가 고급스러운 느낌 맞죠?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슬랙스에 깔끔하게 입고 클래식한 느낌, 뭔가 깔끔하고 누가 봐도 그냥 깔끔한 느낌의 그런 느낌의 포인트로 들어야 되는데 마음이 아프죠. 그런 식으로 드는 게. 그리고 이런 거 보면은 도라에몽 일진룩 그린 사람인데요. 아, 예, 이분이군요. 신세로이 일진룩 그린 사람. 솔직히 근데 신세로이님이 이걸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보면서 뭔가 이 잠깐 동안에 이 뭔가 일진 새끼 개놈 새끼 이러면서 왜 저렇게 입지라고 우리의 어떤 조금의 재미. 물론 일진들은 진짜 이걸 뭐 안 보겠지만 본인들도 알 거예요. 그죠? 또 이분이 직접 댓글 남겨주셨고, 온몸은 명품이가 나오네. 포르쉐에서 안 내리고 지하철 1호선에서 내림. 이게 아직도 이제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아무래도 일진 친구들 같은 경우나 일진에서 이제 성인이 된 친구들도 그렇고 뭔가 이제 명품 같은, 그러니까 그 정도의 옷을 입으면 어느 정도의 경제력이 와줘야 되는데 본인의 일상생활에서는 소비가 그렇게 없으면서 옷만 그렇게 입는 거는 사실 멋이 없어요. 우리 일진 친구들.
레알 숙주가 누구냐, 진짜 형광바지 개극혐입니다. 사실 근데 저는 형광바지가 이상하진 않아요. 형광바지를 이상하게 입어서 그런 거예요. 저도 형광바지를 좋아하고 형광 바람막이랑 반바지 집에 다 있습니다. 근데 형광색이 되게 포인트 주기도 좋고 굉장히 예쁜 아이템인데 이 개놈 새끼들이 맨날 이상하게 입고 일진들이 옷을 입으면은 그걸 좀 따라 입는 사람들이 많아요. 눈에 튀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옷을 잘 입어버리면 그거 얼마나 좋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컨텐츠를 하는 거니까 제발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난한 룩인데 클러치 하나 꼈다가 좁혀고 싶은 룩이 돼버려요. 그쵸? 차라리 거기서 클러치를 안 들고 일반적인 크로스백이나 백팩 들면 되는 거야. 근데 굳이 굳이 걷다 클러치백을 그냥 손모가지를 그냥 쳐버려야 돼요. 이런 댓글들이 여러분들이 많았는데 아직도 요즘 많이 달립니다. 좀 요렇게 입었으면 하는 느낌들을 제가 좀 사진을 가지고 왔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의 톰 브라운 가디건, 요런 느낌들도 입을 거면 제발 이 모델처럼 어느 정도의 좀 이렇게 남는 느낌? 그래서 톰 브라운 가디건을 살집이 있는 분들이 아니라 좀 마른 친구들이 좀 멸치들이 입으라고. 멸치들 제발 그 작은 거 막 엄마 옷 같은 거 막 누나 옷 같은 거 입지 말고 요렇게 셔츠나 티셔츠 깔끔한 이너로 약간 흰 티, 검정 바지, 슬랙스, 청바지, 신발, 로퍼, 뭐 스니커즈, 골든구스 있으면 제발 골든구스 신어요. 그 골든구스 일진들이 좋아하잖아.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가디건 안에다가 언더아머 티셔츠 금지라고 이 개놈 새끼. 무텐다드 요런 흰티 같은 거 입어주고 여기다 슬랙스 입어요. 그리고 슬랙스나 아니면 청바지 요런 거에다가 밑에는 그냥 또일군 요런 거나 아니면 로스가든의 로퍼처럼 요런 거라든지 요런 식으로 정말 톰 브라운 같은 브랜드를 좀 요런 식으로 가주라고. 톰 브라운 자체의 이제 스타일링 같은 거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지드래곤도 요런 식으로 입었지만 이건 좀 옛날 사진이고, 톰 브라운 이동희 형님인데 요런 느낌. 진짜 그 톰 브라운은 제발 요런 느낌으로 좀 입어줘. 다음은 이제 형광바지 요런 느낌이거든요. 이 형광바지는 약간 유행이 올 때 입으면 좋아. 근데 유행은 지금 아직 안 왔잖아. 안 왔기 때문에 이런 형광바지 사실 좀 안 입는 걸 추천해. 하지만 또 입고 싶잖아요, 그죠? 요런 거 진짜 입고 싶으면은 흰색 무지티 요런 느낌이라든지 형광바지에다가 아니면 요렇게 커버나 티셔츠 프린팅 있는 것들 요런 느낌들이 같이 형광바지 입어주면 너무 깔끔하고 예쁘단 말이에요. 그 형광바지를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거를 알고 있으란 말이야, 친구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보면은 요렇게 요런 아노락, 이런 기본적인 아노락에 바지를 형광바지로 와주면은 굉장히 나이스하고 힙하고 캐주얼하고 아주 멋있단 말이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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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이에요. 알겠죠? 신발은 이렇게 올드 스쿨 요런 거나 아니면 컨버스 척 테일러나 아디다스 슈퍼스타 요런 걸로 깔아주란 말이야. 그럼 형광바지 아무리 입어도 다른 사람들이 야, 너 형광바지 이상하지 않아? 멋있어, 괜찮은데? 요즘 애들 괜찮은데? 그런 느낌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아, 그리고 형광바지에 제발 부탁인데 클러치 좀 들지 마. 자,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입는 게 이제 스톤 아일랜드. 스톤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브랜드 자체가 약간 좀 스트리트하면서 조거 팬츠. 그러니까 이게 브랜드 자체가 어느 정도의 이제 스트리트한 느낌이 깔려있는 어떤 그런 브랜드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조거 팬츠나 아니면 좀 캐주얼하게 좀 청바지나 신발은 약간 나이키 스니커즈 같은 거. 요즘 조던 많이 신잖아. 일진들도 제발 트렌드에 좀 뭔가 관심을 갖고 그 요즘 사람들이 많이 신고 많이 입는 걸 좀 같이 깔아주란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죠? 여기다가 클러치를 또 들면 망치 날아간다. 바로 무도처럼 그냥 말릴 거야. 알겠죠? 뭐 일반적인 그냥 뭐 보세 조거 팬츠도 괜찮아요. 브랜드도 괜찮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세븐셀라 조거 팬츠, 세븐셀라 조거 팬츠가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핏이 잘 떨어져서 요것도 보면은 요렇게 와이드로 떨어지지만은 발목을 조일 수 있는 이런 느낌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나이키 운동화 하나 딱 깔아주란 말이야. 이왕 관심 가지고 끝까지 가져서 사람들이 어떤 신발을 많이 신나 그런 거 좀 같이 가주라고요. 알겠죠? 정 모르겠으면 포스 그런 거 같이 가주면은 그냥 끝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이제 명품 로고티, 요건 이제 발렌시아가인데, 발렌시아가 말고도 구찌, 루이비통, 프라다 뭐 엄청 많잖아요. 그죠? 근데 아직 이제 여러분들이 아직 학생이잖아. 물론 학생이라고 명품을 입지 마라, 뭐 하이브랜드 입지 마라 이런 말은 없어요. 하지만 내가 반팔 추천 영상이 있어요. 제 유튜브에. 제발 그런 거 봤으면 좋겠고, 명품 로고 같은 경우는 이 로고만의 포인트를 줘야 되는데 왜 일진들 패션 욕을 먹고 왜 찌그러지겠어 눈살이. 바로 이 명품 티에다가 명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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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명품을 그냥 도배를 해버리니까 이 망치가 그냥 빵 까버려야 되는 거야. 명품 하나에 포인트를 주면 된단 말이에요. 요런 청바지에 입어도 굉장히 깔끔하고 슬랙스 같은 거 입어줘도 되고요. 그것만 생각, 핏감을 생각하라고. 사이즈감에서 나오는 그 무드가 달라지고 사이즈감에 바지가 어떤 게 오는지 달라집니다. 그것만 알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깔끔한 요런 거 나이키 테일윈드 요런 느낌 신발들이나 아디다스 슈퍼스타 요런 거 같이 신어주면은 본인들이 아무리 이제 일진룩을 입건 뭐 특이하게 입건 명품을 입건 과하게 입건 간에 뭘 입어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 제발 제발 일진 앞에서 좀 들어. 몰래 몰래 들어. 약간 스피커폰으로 통하는 것처럼 그 들으면서 지나가면서 들려주란 말이야. 이 일진 개놈 새끼 니 여름 기대한다.